금연하기 딱 좋은 계절입니다.
아, 피부도 나빠지고 이젠 머리까지. 이거 어떻게 끊냐?
아주 쉬운 방법이 하나 있죠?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하는 금연치료 지원. 공단 홈페이지나 더 건강보험 앱에서 가까운 금연치료 의료기관을 찾고 진료 상담 후 금연치료제 처방을 받으면 됩니다.
어, 간단하네. 나도 한번 해봐.
자, 아직 수업이 안 끝났어요. 집중! 자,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. 교육받을 필요 없이 이수 기준만 충족하면 본인 부담금을 본인 부담금을 돌려준다.
조금은 있겠죠.
중요해요.
진짜요?
또 혼자 금연하는 친구보다 금연 성공률이 뭐다? 올라간다! 여섯 배나 올라간다.
여섯 배요? <laughs>
아이고, 의사 선생님, 안녕하세요. 지금 가까운 동네 병원에서 금연치료 지원 혜택 꼭 받으세요. 팍팍! 오늘부터 금연생활 말금!